자, 문제 분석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두 이차식 px, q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qx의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일 때 다음 식의 값은 그랬습니다. 나정보의 좌변을 세제곱 공식의 활용 공식으로 변형시켜보면요. px 플러스 qx의 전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px, qx, px 플러스 qx의 합으로 표현됩니다. 자, 이 값이 마이너스 사니까요. 대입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십사 플러스 십이 px qx는 마이너스 십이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인 거죠. 마이너스 육십사 이항시키고 양변 십이 나누면 px qx는 마이너스 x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로 표현됩니다. 마이너스로 묶고요. 자, 이것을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일, 이, 일, 영, 마이너스 사. 인수 정리를 활용해서 인수분할 거예요. 자, 일로 해보겠습니다. 내려와 곱해 더해 곱해 더해 곱해 더해 곱해 더해. 마이너스 이로도 한번 해볼게요. 내려와 곱해 더해 곱해 더해 곱해 더해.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갖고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도 인수로 갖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이 차식과 이 차식의 곱으로 표현되는데요. qx가 음수가 돼야 되고 이 차항의 계수가 음수가 돼야 되고 px와 qx의 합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이 식에 곱하겠습니다. 즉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죠. 자, 이것이 qx, 이것이 px가 되겠습니다. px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qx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피삼은 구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니까 십이 되고요. 큐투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더하면 이가 되겠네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